우리 다시 한번 이선학 원로 목사님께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명예장로 추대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천종수 장로님께 나오셔서 명예장로 소개를 하시겠습니다.
네, 명예장로로 추대하는 정덕용 장로님께서는 1983년 주사랑교회 개척교회 당시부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으로 2012년 6월 10일부터 주사랑교회 장로로서 교회의 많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정덕용 장로님은 아주 힘든 시기에 우리 교회의 재정을 담당하시며 교회를 위해 힘든 일을 많이 겪으셨고 섬김과 헌신으로 장로의 귀감이 되도록 무척 노력하신 분이십니다. 그동안 헌신과 봉사에 감사를 드리오며 오늘 명예장로 추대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명예장로로 추대하는 박창익 장로님은 1988년부터 주사랑교회 성도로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이후 2016년 6월 19일부터 장로로서 사역을 하시며 남전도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오랜 기간 동안 교회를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해 오셨습니다. 주사랑교회 시설관리 부장으로서 거의 총괄 책임을 맡으시며 교회 곳곳에 손이 안 가는 데가 없을 정도로 늘 살피시며 둘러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주님 믿음 안에서 교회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선임 장로님하고 함께 장로들 하나의 뜻, 하나의 목소리로 주님의 일을 굳굳이 해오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박창익 장로님은 해맑게 웃으시고 일하시는 모습을 보며 저희들도 그 모습을 본받으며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명예장로로 추대되신 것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교회를 위해 지도와 격려와 교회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도경 장로님과 박찬 장로님 한번 일어서 주시죠. 예, 한번 교회로 돌아서 주시고, 예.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신 우리 두 장로님께 박수 한번 보내고 싶습니다. 예, 오늘 정도경 장로님과 박찬 장로님을 추대함에 감사드리며 이상 두 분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도경 장로님, 박찬익 장로님 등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명예장로 추대사 정도경 장로님은 2012년 주사랑교회 장로로 취임한 이래 9년 동안 주사랑교회 장로로서 충성하고 헌신함으로 교회 발전과 부흥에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주사랑교회는 헌법 제41조 8항에 의거하여 명예장로로 기쁘게 추대합니다. 박찬익 장로님은 2016년 주사랑교회 장로로 취임한 이래 7년 동안 주사랑교회 장로로서 충성하고 헌신함으로 교회 발전과 부흥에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주사랑교회는 헌법 제41조 8항에 의거하여 명예의 장로로 기쁘게 추대합니다. 공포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정도경, 박찬익 씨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주사랑교회 명예의 장로임을 공포하노라. 아멘. 추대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선학 목사님 함께 나오셔서 메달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예장로 추대패 정덕영 장로. 정덕영 장로님은 2012년 6월 10일부터 주사랑교회 장로로서 맡은 직분에 충성하고 헌신함으로써 교회 발전과 부흥에 이바지하였고 성도들에게 신앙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주사랑교회는 교단헌법 제41조 8항에 의거하여 명예장로로 추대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23년 6월 25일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주사랑교회 담임목사 박진규.
명예장로 추대패 박창익 장로. 박창익 장로님은 2016년 6월 19일부터 주사랑교회 장로로서 맡은 직분에 충성하고 헌신함으로써 교회 발전과 부흥에 이바지하였고 성도들에게 신앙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주사랑교회는 교단헌법 제41조 8항에 의거하여 명예장로로 추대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23년 6월 25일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주사랑교회 담임목사 박진규.
자, 이제는 꽃다발 증정 시간입니다. 우리들이 꽃다발을 증정할 때 다 함께 박수로 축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